안녕하세요. 독학구단 바둑입니다. 이번 문제는 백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. 문제 상황을 보시면 이쪽에 흑이 한 눈, 그리고 여기 백 한 점을 잡으면서 또 한 눈, 따로 두 눈이 난 모양처럼 보이는데요. 그래서 얼핏 보면 흑이 살아있다고 보기가 쉬운데 문제 상황이 지금 백이 바깥쪽 공배가 아주 튼튼하게 다 채워져 있습니다. 그래서 자충을 노릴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찌르는 수는요, 흑이 막아줬을 때는 단수치고 이을 때 말씀드린 대로 자충이 다 차있기 때문에 젖혔을 때 흑이 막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잡을 수가 있는데요. 문제는 찌르는 수에 대해서 흑이 이렇게 비껴받는 수가 좋습니다. 더 찔러도 따내는 순간 여기 한 집과 이쪽 한 눈이 나서 살아버리죠. 그래서 찌르는 수는 안 되고, 그 찌르는 수를 하지 않더라도 조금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첫 수로는 이 수가 맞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일단은 아까 찌르는 수를 뒀을 때 상대가 두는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원리로도 찾을 수 있지만, 기본적으로 호구 모양에 대해서 들여다봄으로써 흑도를 다 연결시켜서 운명 공동체로 만드는 거죠. 그리고 찔렀을 때 아까와 같이 자충으로 유도해서 파호가 가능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흑도 그냥 있는 것은 안 되고요. 이것은 백의 의도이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이어서 공도를 최대한 넓혀서 버텨보는 방법이 있는데요. 백이 끊었을 때 흑이 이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잡혀서 이것은 흑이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흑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좋은 수라서 백이 패를 이겨야만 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요. 패를 지는 순간은 흑이 버티면서 한 집 모양을 만든 것이 그대로 집이 되기 때문에 흑이 살게 됩니다. 잡을 수 있는 사활에서 패는 실패고요. 여기서 백의 수가 중요한데, 여기서도 역시 바둑에서 항상 자주 쓰이는 논리죠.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. 흑이 백이 이 자리를 끊었을 때 여기로 한 집 모양을 내는 것이 좋은 수였기 때문에 붙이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. 그냥 있는 것은 넘어가서 잡혔죠. 흑은 반드시 차단하는 한 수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해놓고 끊었을 때 여전히 흑이 따낼 수는 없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자충이 다 차있는 문제 세팅이기 때문에 뒤에서 조여 들어왔을 때 흑이 잡히게 되고, 흑은 반드시 뒤에서 단수를 쳐야만 되는데요. 백이 따냅니다. 흑이 두 점을 따내지만 항상 이런 가짜 거북등 모양에서는 되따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계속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으면 이 모양은 어떻습니까? 오궁도화 모양이죠. 흑이 따내더라도 다시 치중을 갔을 때 따로 두 눈이 나지 않는 형태입니다.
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풀어봤는데요. 일단 첫 수로 상대 호구를 들여다보면서 상대로 하여금 잊게 만드는 수 유도 간단히 잡게 되죠. 상대 반발했을 때 여기서가 좀 특이한 상황이었는데 끊었을 땐 상대 패를 만들면서 한집 모양을 만들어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원리로 그 수를 방비하여 먼저 치중, 그리고 차단했을 때 가짜거북등은 되따낼 수 있다는 것을 이용해서 오궁도와 모양까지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다면 상당한 실력자입니다. 이번 문제도 재밌게 보셨다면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